자, 오늘 로그 연습 문제 저번에 멈췄던 거 11번부터 연결해서 풀게. 11번. 가우스 얘기가 나왔네. 로그 1, 로그 2. 눈치챈 사람들은 뭐 있겠지만, 중간에 로그 10이 좀 필요할 것 같고, 로그 99, 그 다음에 로그 100의 가우스 값, 이렇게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로그 999까지 라고 되어 있네. 그지? 자, 이 정수 부분, 소수 부분에 대한 얘기를 그냥 묻는 거지. 구체적으로. 그지? 가우스 x는 뭐라고 읽으라고? 책에는 뭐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 이렇게 돼 있지만 무조건 어떻게 x의 정수 부분이다. 이렇게 읽기로 했잖아. 그지? 그러면 로그 1은 0이잖아. 로그 2도 0.3010 정도 되고 쭉 가서 로그 9도 0.4772의 2배니까 954인가? 뭐 하여튼 뭐 0.9 어쩌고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요 앞에까지는 정수 부분이 전부 다 0인 거야. 로그 10이 돼야 비로소 로그 10은 1 이렇게 되니까 정수값이 1이겠지, 그지? 진수가 10이잖아. 진수 자리에 두 자릿수가 왔으니까 정수 부분이 1인 거야. 이렇게 우리가 지금 기억하고 있지? 그러니까 99까지도 1인 거죠. 그러니까 10부터 99까지는 1인 거야. 그럼 1이 몇 개 있어? 99 빼기 10 더하기 1이니까 90개 있겠지. 90개. 그래? 개수 세는 것도 잊으면 안 되고. 그래서 90인 거고. 그 다음에 로그 100은 드디어 세 자릿수가 되니까 정수 부분이 2잖아. 얘도 세 자릿수 제일 마지막 수니까 정수 부분이 2겠죠. 그러니까 100부터 999까지는 2라는 걸 알게 돼. 그지? 가우스 값이. 그러니 2가 몇 개 있다? 999에서 100 빼면 899인데 더하기 1하면 900개 있네요. 그지? 1800개. 그래서 총 값은 1890. 이렇게 풀면 11번이 문제가 풀리겠지. 3번에 있는 거야. 다음 12번 문제. 양수 A에 대해서 로그 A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로그 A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우리 수업 때 이제 이렇게 쓰기로 우리가 많이 약속을 했잖아. 단, 알파는 요래야 한다 라는 게 중요한 거였고, 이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이게 정수 부분, 이게 소수 부분 이랬는데, 요게 3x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k는 0의 두 근이라는 거야. 그 두 근이 n하고 알파야. 이랬을 때 k값 구하시오. 이게 질문이야. 그럼 당연히 근과 계수 관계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쓸 거고, 두 근이 n하고 알파니까 일단 두 근의 합은 빼기 3분의 5. 여기서 그냥 당장 해결이 되겠네요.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나눠 쓰면 되니까. 얘는 빼기 3분의 6 더하기 3분의 1 이렇게 생긴 거지? 소수 부분은 더하기를 써야 되니까. 무슨 말 하는지 알죠? 그러니까 빼기 2 더하기 3분의 1 이렇게 돼서 결론은 n이 빼기 2고 알파가 3분의 1이야. 요걸 알았어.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딱 정해졌고, 이제 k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k는 두 근의 곱 아니야, 그지? 그럼 두 근의 곱 n 알파는 빼기 2에다가 알파가 3분의 1이야. 그거 했더니 근과 계수 관계로 a분의 c 3분의 k가 되고, 그래서 k는 빼기 2의 c다. 이렇게 된 거지. 자주 나오는 문제고. 13번 차례. 13번에 a가 1보다 커요. 로그 a에 루트 a의 20제곱 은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냐? 그리고 로그 2는 0.3010으로 계산하시오. 그랬어. 이 숫자가 일단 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봅시다. 그러면 로그 a의 루트 a잖아, 그지? 그럼 밑과 진수가 같은 숫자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로그 a에 a의 2분의 1승은 앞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그거의 20제곱이니까 이거 1이잖아? 2분의 1의 20제곱 이렇게 얘기한 거지. 2분의 1의 20제곱을 계산해보면 소수점이야 몇 번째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가 나오니 이게 질문인 거고, 그러면 2분의 1에 20제곱 계산 못하니까 상향 로그 이렇게 20에 로그 2분의 1이니까 얘는 빼기 로그 2지, 그지? 빼기 20 로그 2가 되고 빼기 20 곱하기 0.3010이니까 빼기 6.020 이렇게 될 거야. 근데 얘가 정수 부분이 빼기 6이 아니잖아. 그지? 음수니까 빼기 6, 빼기 1, 더하기 1, 빼기 0.020이 돼서 빼기 7 더하기 0.98 이렇게 되겠네. 정수 부분이 빼기 7이니까 얘는 소수점이야. 일곱 번째에서 처음으로 0 아닌 숫자가 나와요. 이렇게 대답하면 되겠지. 요거에 대한 설명은 앞에 충분히 했으니까 문제풀이만 할게. 14번 문제. 용액의 산성도를 나타내는 pH 어쩌고 저쩌고 다 필요 없고 식만 봐. pH는 로그 H 플러스의 농도분의, 아, 옛날에 화학했던 그 기억 때문에 그 아마 반응식 할 때 반응 속도 구할 때 이런 거 쓰지 않나? 그래서 나도 그냥 대가로로 막 쓰네. 어쨌든 그것도 별로 안 중요해. 그것도 H 플러스의 농도분의 1을 계산한다. 질문은 이거야. pH 4.7은 pH 6.2의 몇 배냐? 이게 질문이네요. 그럼 pH 4.7을 써봐. pH 4.7은 여기를 쓰면 pH 4.7이라는 건 로그 H 플러스 농도 분의 1이고 pH 6.2는 로그 H 플러스 농도분의 이렇게 되는 건데, 그지? 질문이 수소이온 농도의 몇 배냐? 이랬어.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다르니까 값이 달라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여기를 값을 모르니까 이거 로그 A라고 합시다. A. 얘도 값을 모르니까 얘는 B라고 할게. 6.2짜리 농도는 B고 4.7짜리 농도는 A다. 이렇게 놓은 거야. 그리고 질문은 뭐야? 4.7은 A지. 그지? A는 B의 몇 배냐? A는 B의 몇 배니? K 구하세요. 이게 질문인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아는 건 로그 A분의 1은 4.7이라는 얘기고 로그 B분의 1은 6.2라는 걸 알아. 이 둘의 관계를 써야 되고 결국 K는 B분의 A 구하시오라는 문제랑 같으니까 B분의 A가 되려면 여기서 B분의 A? B분의 A? B분의 A라고? 뒤집어져야 된다는 얘긴데 더해주면 안 되고 여기서 이거 나눠야 되겠네, 그지? 여기서 이거를 나눠야 이렇게 로그 b분의 1 빼기 로그 a분의 1 이래야 진수끼리 나눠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a분의 1이 나눠지니까 뒤집어져서 a로 올라가고, 이해되지? 그러니까 사실은 로그에서는 뺄셈이고, 그랬더니 여기서 이거 뺀 거잖아, 지금. 요렇게 뺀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 1.5네, 5. 그래서 로그 사실은 b분의 a고 그게 1.5입니다. 그러니까 b분의 a는 10의 1.5제곱 이렇게 이게 k값이지 뭐. 이렇게 써도 되고, 객관식인가? 주관식이네. 이렇게 쓰면 돼. 아니면 뭐 굳이 쏙 쓰자면 1 더하기 2분의 1이란 뜻이니까 10 곱하기 루트 10 이렇게 써도 되고, 이거랑 같은 뜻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게 아무래도 신상이 이롭겠지. 혹시나 모르니까. 아하, 소리가 또 안 나왔겠네. 뭐 대단한 얘기는 아니고 무슨 말인지 알지? 정수 부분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썼어. 얘는 이 사이에 있을 거고 9하고 27 사이에. 그래서 2점 얼마 되니까 정수 부분은 2고 소수 부분은 저 숫자에서 정수 부분 2를 뺀 거다. 이거 여기까지 한 거고, 이거 이제 정리해서 써야 되니까 로그 3에 12 빼기 로그 3에 3의 제곱이니까 9죠. 그럼 요거 로그 3에 9분의 12가 되니까 로그 3에 얼마니 이거? 3분의 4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일단 만들어 놓자고. 그래서 x가 2인 게 정해졌고 y는 로그 3에 3분의 4가 정해졌어요. 이거 가지고 3의 y제곱 3의 빼기 y제곱 나누기 2의 x제곱 빼기 2의 빼기 x제곱을 구하시오. 이게 질문이니까. 대입해서 쓰면 되죠? x하고 y 다 구했으니까. 자, 2의 x승은 4네요, 4. 빼기 2의 빼기 2승이니까 4분의 1이겠고, 3의 y승은, 자, 3의 y제곱이란 3의 로그 3의 3분의 4잖아. 그럼 3분의 4죠. 그 정의대로. 늘 했던 거 아니야? 얘는 밑이 3이니까 3에다가 요 제곱하면 3분의 4가 나와요. 이렇게. 이해되지? 3분의 4다. 그러면 3의 빼기 y승은 4분의 3이겠네? 그지? 3분의 4고 3의 빼기 y승은 이거의 역수니까 이거 역수 쓰라고. 더하기 4분의 3이죠. 그러면 계산 4, 4분의 16, 15, 4분의 15분의, 그지? 통분 12분의 4배 16, 3배 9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온 거야. 그럼 4분의 15분의 12분의 25니까 12, 15 분의 4 곱하기 25가 돼서 5로 나누면 이렇게 되고 4로 나누면 이렇게 되니까 9분의 5. 이게 1번의 정답이겠지. 다음 2번입니다. 2번은 5의 15제곱의 자릿수를 일단 알아야 되네. 5의 15제곱의 자릿수를 알아야 되니까 상용로 취해서 계산해야죠. 15 로그 5. 로그 5는 없지. 로그 2 가지고 계산하는 거지. 15 로그 2분의 10. 그지? 그럼 15 곱하기 로그 10 빼기 로그 2 이렇게. 이놈은 이렇게 바뀌는 거니까 15에 1 빼기 로그 2는 0.3010으로 써라. 이렇게. 15에 0.6990이 되고 계산해야지 빨리. 699에 15로 곱해라. 9, 45, 9, 45, 4, 6, 5, 30, 34, 9, 1, 9, 6, 9, 9 이렇게 쓰면 되지. 5, 8, 1 올라가서 5, 4, 4, 0, 1 이렇게 되네. 6, 9, 9니까 하나, 둘, 세 개니까 여기서 하나, 둘 거꾸로 세 개 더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16점 아니 10점이지 참. 10.485.
얘가 10.485 이렇게 나왔어. 그지? 질문이 뭐냐면 5의 15제곱이 몇 자릿수냐 그랬어. 지금 로그 5의 15제곱이 10.485니까 5의 15제곱은 10의 10.485제곱이고, 그지? 쓸데없는 광고잖아. 쏘리. 그러니까 정수 부분이 10이잖아. 0이 10개 붙었으니까 11자리 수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걸 m이라고 그랬네, 지금 문제에서. 그래서 m은 11이야. 여기까지 알아냈고. 됐지? 아, 저기까지 또 가기 귀찮으니까 여기서 지울게, 그냥. 5의 15제곱은 알았고, 5의 15제곱의 최고자리 숫자를 또 구하는 거네? 그냥 해도 되겠다. 최고자리 숫자. 최고자리 숫자는 소수 부분이 결정한다. 기억나? 얘가 주인공이잖아, 그지? 해볼게. 5의 15제곱은 10의 10제곱, 이거 곱하기 10의 0.485제곱이니까 문제에 로그 3이 나왔을 거야. 로그 3이 0.4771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가 무슨 말이라고? 3은 10의 0.4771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얘보다는 크죠? 로그 4는 로그 2의 2배니까 로그 2는 0.3010이라고 문제가 줬잖아? 저거의 2배. 0.6020이지, 그지? 그러니까 4는 10의 0.6020제곱이니까 요 사이에 얘가 존재한다. 그러니까 얘가 어떤 놈이야? 3. 어쩌고 저쩌고 이런 놈인 거지. 그러니까 맨 앞에 3이 오는 거죠. 그래서 최고자리 숫자는 3이다. 그게 뭐라고 한다? n이라고 하라. n은 3인 건 알았고 요 둘을 더하니까 14. 그게 2번의 정답이죠. 자, 다음 3번입니다. 자, 3번은 뭐가 나와있나 한번 보자고. N이 100하고 1000 사이에 있대. 세 자릿수라는 얘기지? 자연수 부분이. 아, 참, 정수 부분이. 이때 로그 n 빼기 가우스 로그 n 하고 로그 n 세제곱 빼기 가우스 로그 n 세제곱 이 같아요. 이랬어. N의 값을 구하죠.
잘 나오는 표현인데, 봐봐. 로그 n에서, 이거 뭐라고 읽으라고? 로그 n의 정수 부분. 이렇게 읽으라고 그랬잖아, 가우스. 그 위에 실전 연습문제 1번에서도, 1번이 아니구나. 그 옆에 연습문제 아까 11번이었나? 가우스 나왔던 거, 그지? 그거랑 똑같지? 로그 n의 정수 부분이야. 로그 n에서 로그 n에. 그러니까 그 새끼가 그 새끼의 정수 부분을 빼라. 뭐야, 이게? 로그 n의 소수 부분인 거죠. 로그 n의 소수 부분하고 똑같이 읽으면 로그 n 세제곱의 소수 부분하고 같아요, 이거지. 소수 부분이 같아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하기로 했더라? 빼라. 빼면 정수 부분만 남는다. 이거였잖아, 그지? 중요하다 그랬어. 오케이? 근데 로그 n은 n이 세 자리 정수니까 정수 부분, 로그 n의 정수 부분은 우리가 알지? 2겠죠, 2. 10의 제곱이어야 세 자릿수니까. 정수 부분이 2니까 로그 n은 어떻게 생겼어? 로그 n은. 그래서 로그 n은 2 더하기 알파다. 단 알파는 요 범위를 만족해야 되고, 우리가 로그 n 세제곱도 봐야 되잖아. 로그 n 세제곱은 로그 n의 3배니까 요거의 3배죠. 6 더하기 3알파 월시다. 그러니까 요놈하고 요놈을 빼라. 빼면 정수밖에 안 남는다. 그럼 그 얘기인 거잖아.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게 좋겠죠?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4 더하기 2알파인데 얘가 정수야. 이런 얘기니까. 그지? 얘가 정수야. 4는 정수니까 결국은 여기서 나오는 말이 뭐야? 2알파가 정수라는 뜻이고, 알파는 0 이상 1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2알파는 0 이상 2보다 작아요. 그럼 여기에 정수는 누구 있어? 여기에 정수는 0 또는 1 두 개 있네요. 이렇게. 이해됐지? 그러니 2알파가 0이거나 또는 1입니다. 요걸 알 수 있게 된 거고. 그럼 첫 번째, 이런 경우에 알파는 0이네요. 그럼 로그 n은 아까 로그 n은 여기 있네요.
2 더하기 알파인 걸 알았지, 그지? 2 더하기 알파니까 2 더하기 알파 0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그냥 2야. 그래서 얘는 10의 제곱입니다. 근데 얘는 안 되죠? 맨 처음 문제에서 일로 와봐. 맨 처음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얘는 100보다 크고 1000보다는 작아요 이랬잖아. 그래서 이 경우에 n이 100이 나왔는데 이건 답이 아니다 이거지. 두 번째. 그럼 n은 2알파가 1인 경우 2분의 1인가? 그럼 로그 n은 2 더하기 2분의 1이니까 n은 10의 제곱 곱하기 10의 2분의 1은 뭐야? 루트 10인가? 오케이. 그래서 100 루트 10, 요거는 문제 조건에 맞겠지, 그지? 그래서 100 루트 10이 n의 정답이다. 4번 문제. 어느 휴대전화는 전파기지국에서 100m 멀어질 때마다 에너지양이 10%씩 증가한다. 필요한 에너지양이 뭐 처음에 여기였는데 100m가 되면 10%씩 증가한다. 10% 증가한다. 여러분 잠깐만. 당신들이 교육과정 바뀐 거지? 수열을 안 배웠지? 여러분들이 10% 증가니까 이게 만약에 A였어. 그럼 A에 10% 증가했으면 100분의 10A를 이렇게 더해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맞지? 또 100m 지나가면 여기에 또 10분의 A니까 A 더하기 이거 A를 묶어봐. 얘는 A를 묶으면 1 더하기 10분의 1 이렇게 되는데 A의 1.1이잖아. 그러면 거기다 더하기 A의 1.1에 10분의 1이 또 이렇게 곱해진다는 얘기니까 A의 1.1 묶으면 1 더하기 10분의 1이 돼서 이것도 A의 1.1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조금 어렵다 이거. 그지? 이렇게 된대요. 그러니까 한 번 지날 때마다 1.1이 계속 곱해지는 형태. 그래서 A의 1.1 이렇게 되는 거. 그죠? 100m마다. 이때 처음 필요한 게 A였는데 필요한 에너지양이 5A가 되는 거. A가 5A가 돼야 돼. 그러니까 이거를 N번 간다고 생각해보자고. 한 번에 100m씩이야. 나중에 변환해주면 되니까. N번이 지나면 필요한 에너지 양은 A의 1.1의 N제곱인데 그게 5A가 되도록 이렇게 되는 거잖아. 필요한 에너지 양이 5A가 되는 거. 그때 N값 구해서 곱하기 100 한다. 이해돼? 그럼 양변에 일단 A 날리고 로그 취해서 문제 풀어야 될 거 아닙니까? 로그 취해. 로그 1.1의 n제곱은 로그 5. 여기까지 되지? 그지? 그럼 n 떨어지고 로그 1.1인데 문제 나와 있지? 로그 1.1은 0.04다. 0.04. 로그 5는 로그 2분의 10이니까 1 빼기 로그 2여서 로그 2는 0.3으로 계산하시오 그랬으니까 1에서 0.3을 뺀 0.7이죠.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그래서 n은 넘기지 말고 그냥 씁시다. 헷갈리니까. n 곱하기 0.04니까 100분의 4죠. 100분의 4는 이쪽은 0.7이니까 10분의 7인데 이거 하나 약분되면 여기 10 남아요. 여기 2 되고 이거 5 되죠. 그래서 n은 2분의 5, 7에 35. 그러니까 얼마야? 17.5인가요? 17.5회. 근데 이 회에다가 거리를 환산해야 되니까 한 회당 100m잖아? 곱하기 100 해야죠. 17.5 곱하기 100을 하니까 1750m 떨어져 있으면 처음 양의 5배 센 에너지가 필요하다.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해서 연습 문제까지 마무리했습니다.